니토리 책상은 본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찍어봤어요. 이거 이렇게 보면 이게 책상인데요. 실제로 보면 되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아서 엄청 좋은데, 요거는 이제 스툴인데 좀 엉덩이에 비해서 작긴 한데 그래도 세트라서 같이 구입을 했고요. 이게 너무 예쁜 게 보면은 지금 다 원목이라서 너무너무 나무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무인양품 서랍인데 이게 이제 이렇게 열 수가 있는 건데 이렇게 틈이 있어서 좀 낙낙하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요거는 오이뮤? 오이뮤라는 곳에서 산 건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여기 책갈피를 이렇게 모을 수 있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보이나? 책갈피가 이렇게 예쁜 거 처음 봤는데 잘 안 써요. 그냥 모셔만 놓고 있는, 예뻐서 그냥 수집하고 있는 거고, 꽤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몇 개 없기 때문에 요것도 너무 예쁜데 요 책갈피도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가 그림은 못 그리는데 그려볼까 하고 그렸던 이런, 저 고양이 보고 그린 건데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연필 같은 거 나중에 쓰려고 미리 구비를 해놨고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문을 닫아도 딱 좋고, 그리고 여기에도 몇 가지가 있는데 이 브랜드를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책갈피 같은, 책을 이렇게 펼칠 수 있는 용도인데 가격은 사악하지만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가지고 다닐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샀고, 요거는 이제 애기가 자기 방에서 안 자려고 해서 항상 옆에서 자는데 책을 읽을 때 불을 켤 수가 없어서 핑계로 산 건데요. 이렇게 하면 불이 이렇게 들어와요. 엄청 3단계로 불이 들어오고 꽤 밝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예쁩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예쁜 게 많이 있어요. 이것도 오이뮤에서 구입을 한 거고, 산 타는 걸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그냥 예뻐서 샀어요. 산에 대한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귀엽게 있어서 열면은 우리나라 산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어요. 너무 예뻐서 그냥 소장용으로 가지고 싶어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라비너가 달려있어서 진짜 산 탔을 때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교토에 가서 산 건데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교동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한교동 이런 거 있고, 이제 우리 딸한테 가끔 줄 껌이 여기 들어가 있고, 그냥 놨더니 다 먹더라고요. 그래서 숨겨놨어요. 그리고 요거는 <clears throat> 이제 다이어리에 이제 쓸 때 쓸 수 있는 이제 테이프인데 너무 예뻐요. 데코 테이프라고 해야 되나? 데코러시라고 써있네요. 너무 예뻐서 오늘 종류별로 좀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데, 이렇게 장 봤을 때는 장바구니 이런 거 붙여주면 예쁘고, 이거는 양말인가? 영어, 일본어가 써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판다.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런 거 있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산 시계고 소음이 없진 않아요. 근데 예뻐서 여기에 딱인 것 같아서 그냥 샀고요. 여기는 이제 선물 받은 만년필. 이거는 친구가 사줬는데 너무 귀여워.
이거는 세일러문인가? 세일러문이 아니구나. 세일러? 만년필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것도 푸바오를 좋아해서 여기다가 이제 이것도 동네 언니가 사다 주신 거라서 이게 요즘 다이소에서 품귀라고 해서 몇 개 사다 주셨거든요. 여기다가 해서 때타지 않게 우리 푸바오 열쇠고리 넣어놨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 이 책상이 되게 좋은 게 이렇게 뚫려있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다가도 잡다한 거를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태블릿 같은 거 여기다가 필통하고 이렇게 보관을 해놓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서랍인데 또 다이어리 다 이제 일본에서 이번에 여행 갔다 오면서 산 건데 이제 정리를 안 해서 일단 여기다가 너무 귀여운 키티 언제 쓸지 모르겠는데 일단 넣어놨고요. 요거는 그때 교보문고에서 거금을 주고 산 건데 아까워서 못 매겠어요. 때 탈까봐. 여기 다이어리랑 이런 잡다한 스티커 같은 거 있고, 이거는 되게 다들 많이 쓰더라고요. 저는 옛날부터 쓰긴 썼는데 호보니치 다이어리고 케이스를 씌워서 이렇게 예쁘게 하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서랍이 엄청 크게 있는데 이것도 다 다이어리예요. 다이어리. 이것도 다이어리. 얘도 다이어리. 이거는 회사 언니가, 제가 지금 육아휴직 중인데 사준 거예요. 일러스트북 스티커? 프랑스 파리 안 가봤지만 너무너무 예쁘고 이 책 냄새가 약간 눅눅한 냄새가 나는데 이게 난 너무 좋더라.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런 책이 있는데 너무 예뻐서 하나도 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이어리가 이렇게 많이 있고 여기 밑에 또 다이어리가 있어요. 이것도 다이어리인데 이거는 기록 친구 린인가 란인가 그분 거를 보고 제가 따라서 쓴 건데 요만큼밖에 안 썼어요. 힘들더라고요. <laughs> 요거는 이렇게 있고, 펜들이 있는데 가위랑 이런 거 잡다한 펜들, 그리고 용각산 <laughs> 가래가 많이 끼기 때문에 요거는 이게 아이바오였나? 아이바오 같아요. 아이바오. 요거는 타이머인데 이것도 너무 예뻐요. 같은 브랜드 건데 약간 저 색 이렇게 해주는 거랑 이것도 타이머인데 완전 직관적이에요. 누르기만 하면은 시작이고 딱 멈춰지거든요. 그리고 이거 두 개를 같이 누르면 리셋이 돼요. 요거랑 요거랑. 지금 들고 있어서 할 수가 없는데 하여튼 이렇게 있고, 이거를 이번에 교보문고 갔다가 질렀어요. 이게 종이로 된 펜이래요. 그래서 하나씩 뜯어가지고 여기 보면 펜심이 이렇게 보여서 어디 여행 가거나 간단하게 짐을 좀 줄이고 다니고 싶다 할 때는 이 볼펜 하나 가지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거의 소장용이기 때문에 안 쓸 것 같긴 한데 <laughs> 일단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원래 이게 이쪽에 있었는데 이거를 들이면서 이쪽으로 뺐어요. 이거는 오늘의 집이었나? 아무튼 거기에서 엄청 저렴하게 주고 산 미니 수납장 같은 건데 좀 마감이 거칠긴 한데 이 정도 퀄리티면 완전 좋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에도 이제 지난해 썼던 다이어리가 다 있어요. 이것도 다 쓴 거고 요것도 다 쓴 건데 요거는 2022년이에요, 무려. 그래서 오늘 이름이 까먹었네. 뭐더라? 이누야사. <laughs> 이누야사 다이어리고요. 보면은 이것도 다이어리 다 썼어요. 엄청 열심히 잘 썼고 나이가 많아도 이런 감성을 잊지 못하기 때문에 열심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누야사 다이어리 완전 예쁘죠? 요거는 이제 소장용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보관을 해놨고, 이거 에버랜드 가서 산 건데 후이루이 안경 닦는 건데 아까워서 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언니가 일본 여행 가서 사다 주신, 너무 귀여워. 그래서 아까워서 안 쓰고 있어요. 요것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보고만 있어요. 근데 여기 들어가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귀여워. 쓰고 있고요.
이거는 우리 딸이 <laughs> 선물해준 건데 우리 애기가 이번에 외삼촌이랑 제주도 갔다 와서 엄마에게 사다 준 풍선을 이렇게 부는 카피바라래요. 너무 귀여워. 일단 놨고, 이거가 이제 에버랜드에서 제가 산 유일한, 이번에 놀러 갔을 때 에버랜드에서 산 건데 이거 너무 귀여워. 새끼가 이렇게 자석으로 붙어요. 근데 대부분 엄청 큰 걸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작은 걸 사갔고, 여기에는 다 이런 다 문구용품, 마스킹 테이프랑 펜 그런 게 있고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여기도 다 마스킹 테이프예요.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여기에도 마스킹 테이프가 있고, 이게 꽤 수납이 많기 때문에 진짜 이게 너무 예뻐요. 이거 옛날에 산 건데 아까워서 잘 안 썼긴 하지만 키티랑 마이 멜로디 마스킹 테이프인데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뻐서. 많이는 안 사도 소소하게 저도 많이 사는 것 같거든요. 안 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옆으로 해서 여기서 뜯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고, 너무 예뻐. 이거는 거의 소장용. 다 넣어놓고 서랍은 끝이 났고요. 너무 예뻐서 사실 이거 니토리 책상을 많이 못 봤을 것 같아서 한번 자랑을 해봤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요렇게 또 빼면 느낌이 또 완전 다르고, 멀리서 보면 진짜 예쁜데 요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지저분해. 되게 아늑하고 조그만 그거라서 너무 예뻐요. 이제 가구 이런 거 구입하실 예정이시라면 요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